자, 대신정보통신에 이어서 삼일제약, 얘도 오늘 문자가 오려나 라는 제목입니다. 안녕하세요, 꿀벌스토리입니다. 관심그룹 3번에 있는 종목 중에서 엊그제였나요? 대신정보통신이 시간외 상한가를 기록을 했어요. 그러고 나서 문자가 좀 오더니 오늘 장 초반에 대신정보통신이 거의 상한가 언저리까지 가는 척을 했죠. <laughs> 그러고 나서 2130원에서 깜짝이야, 스타트를 해가지고 비록 종가는 4% 상승에 마감을 지었습니다. 기대에는 미치지 못했는데 제가 처음에 대신정보통신을 소개했을 때가 1080원이었어요. 1100원 정도였는데 그때 당시에 1100원 아래로 좀 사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했었고, 저랑 제 어머니 같은 경우에는 1080원 정도에 얘를 매수를 했었어요. 그러고 나서 1300원 뭐 그 정도에 그냥 팔았는데, 그때 당시에 했던 얘기가 잘하면 2000원까지도 갈 수도 있겠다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. 근데 진짜 2000원을 찍었네요. 예, 되게 1월 달이었던 것 같아요. 1월 달. 그러니까 한 3개월, 한 2달, 3달 정도 만에 2000원을 드디어 달성을 했습니다. <clears throat> 앞으로 어떻게 갈지 모르죠. 더 잘 갈 수도 있고, 저는 이제 관심은 없습니다. 관심그룹에서 삭제를 했기 때문에 더 잘 갈 거라고 생각은 하고 있어요. 근데 이제 오늘 삼일제약이 장후 시간외에서 상한가를 기록을 했네요. 또다시. 그래서 9,350원에 마감을 지었고, 현재 시간외 매수 잔량이 20만 주 정도, 그러니까 한 20억 정도가 대기를 하고 있는데, 내일 오전에가 중요하겠죠. 내일 오전 한 8시 40분 정도부터 50분 뭐 그 사이에 이렇게 매수 잔량이 좀 중요한데, 문제는 요즘 이런 식의 패턴이 상당히 많습니다. 시간 외 단일가, 그 장후 시간외 단일가에서 상한가 간 종목들을 문자를 막 뿌려요. 익명의 다수에게 문자를 뿌려서 장 전에 9시 되기 전에 매수 잔량을 뭐 몇만 주, 몇십만 주, 몇백만 주까지, 어제 오늘 대신정보통신이 그랬거든요. 대신정보통신 같은 경우는 거의 1000만 주 이상도 있었습니다. 근데 막상 장이 개장을 하면 10% 혹은 20% 정도 상승해서 시작을 했다가 조금씩 조금씩 야금야금 빼는 경우가 좀 많다는 거. 예, 그래서 제가 만약에 삼일제약을 가지고 있다면, 저는 지금은 없거든요. 근데 삼일제약을 갖고 있다면 내일 장 시작할 때 좀 10% 혹은 20% 뭐 그 정도에서 시작을 한다면 절반 정도는 좀 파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전량 매도는 좀 나중에 후회할 수도 있으니까 전량 매도는 좀 고사하고 한 절반 정도 팔고 그 정도 수익으로 만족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만약에 제가 추천을 했다는 이유로 삼일제약을 갖고 계시는 분들은 평단가가 한 8,300원 정도일 것 같아요. 근데 삼일제약은 그렇게 큰 어떤 수익을 노리고 들어간 게 아니거든요. 만약에 수익을 본다면 얘도 뭐 2만원, 3만원까지도 갈 수도 있어요. 예전에 3만원대까지 기록을 했었기 때문에. 근데 아주 희박한 확률이고, 만원 정도? 10,000원 정도에서 한 절반 정도는 매도를 하고, 나머지는 이제 그 돈으로 이제 다른 종목을 찾아다니고, 그리고 나머지는 쭉 한번 갖고 계시면서 한번 어디까지 가는지 지켜보자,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런 패턴이 제일 좋아요. 지금 보면은 이 시간외 단일가 상에서 상한가를 기록한 이유는 식약처 차장님이 어린이 감기약 해열 진통제 생산 확대를 위해서 삼일제약 생산 현장을 점검을 했다는 이슈거든요. 근데 요즘 이제 어린이 코로나 확진자가 급증을 하니까 제가 한 달, 두 달 전쯤에도 유튜브랑 카페를 통해서 어린이 해열제, 어린이 해열 진통제 관련 이슈가 좀씩 부각이 되고 있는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, 그게 한동안 계속 이슈를 타다가 오늘 삼일제약을 방문을 계기로, 삼일제약 방문을 계기로 삼일제약이 좀 이슈를 이렇게 받고 있는 게, 관심을 이렇게 받고 주목을 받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. 뭐 차트적인 내용은 저보다 더 잘 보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얘기는 안 하겠지만 9,600원에서 한 10,000원 요 정도 사이만 가면 계속 빠지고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이제 한 요 정도 선에서 조금은 정리를 하고 나머지는 계속 갖고 있고 그렇게 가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막간을 이용해서 꿀벌의 관심그룹 3번 종목은 현재 4종목이 있는데요. 텔콘 RF제약, 삼일제약, 그리고 오성첨단소재, 그리고 에이치엘비 이렇게 4종목이 있고, 관심그룹 2번에는 MFM 코리아가 있고요. 덕우전자라는 놈을 제가 따로 공지는 안 하고 넣어놓고 이렇게 보고 있어요. 보고 있는데 얘가 조금 더 가격이 내려오면 한번 다시 소개를 해드릴 생각입니다. 그렇게 목표를 잡고 있습니다. 자, 이상으로 대신정보통신에 이어서 삼일제약 요놈도 오늘 문자가 오려나? 라는 제목으로 방송을 다뤄봤습니다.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돈 많이 버십시오.